해야 돼, 친구야.
역시 역시 뉴비 깡패 휴톤. 뉴비의 특징 휴톤을 못 받는다.
올라가면서 살려주기가 많이 힘들어.
번제 아니에요? 안 들어가도 되죠?
저거 아, 아 거미적 없는데.
갔다.
아, 이러구나. 안녕히 계세요.
예.
아우, 진짜.
아니 탄야 탄야 렐프인데 조세페가 왜 살아있어 계속.
아! 반드시 복수한다.
슈퍼 먹었다.
오, 먹었다. 오.
루시오 뒤돌아서 먹었어.
용감한 루시.
앞에 가야지. 왜 왜 쳐 왜? 앞에 가야지.
아, 잠깐만.
어?
앞에 가주라고?
젠장 히카루도 뒤돌아야 되나? 사거리 짧으니까 그냥 탱커 녹이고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잘못했나봐요.
앞에 하는 게 좋으려나?
하... 마마마마 마마무 마마무.
에요. 제발 이거 지원.
음.
여기 세 명.
아니, 씨발.
아, 휴톤이 나보네.
어떻게 저거 중에 하나도.
원래만 더웠단 거.
와, 나 너무 좋, 이 캐릭터 진짜 개 좋다. 와, 우클릭만 하면 삼 인이 떠진다고?
으, 어떻게 저거 중에 하나도 안 잡히지?
삼.
괜히 레이튼 레이튼 하는 게 아니죠? 저게 옛날엔 더 좋았어요.
이야,
<laughs> 저 친구 옛날에 진짜 괴물이었음.
이걸 물었어요.
잠깐만요. 가는 중이긴 한데.
방금은 물만한 상황은 아니었던 건가?
아, 죽었다.
어, 뭐야?
어?
아고 못 녹였구나.
다 터졌다.
내가 앞에 가면 안 되는 거긴 했는데. 미안하다. 히카루도만 하면 눈이 뒤집어진다. 물러나라.
이런 건 물어도 되지. 못 물었네.
으으으. 어? 물었다.
먹는 거 맞지?
풀 가야 되는데.
먹어도 되죠? 쟤들 못 나와. 자리를 아예 못 잡아서.
먹었다.
이거 뭐 마타 하시죠? 그냥.
으아.
다가 좀 맛있게 될 것 같은데.
마타 그냥 사 번으로 올라가도 되고.
그러니까요.
여기까지. 미리 핑을 주면 사람들이 따라주겠지?
우리가 더 빠른데? 우리가 더 빨라.
어, 일단 좀 뽑아놨어요. 어, 너, 너 나한테 자꾸 있을 거야? 일로 와봐. 저리 가.
토마스 시작했다.
아이고.
어?
야, 호자가 살았네.
어.
와!
안녕.
저거 뭐지?
미친 바야바.
뒷공 맞나?
아 진짜 바야바 진짜.
가치 없는 조형물이야. 방해가 되는 건 치워버려야지. 준비는 끝났. 타나토! 죽어줘. 반드시 잡는다!
음.
뒤에! 아고 들어왔다.
아, 진짜 성을 그냥 놔버려. 나이스.
야야야. 아!
아!
나와라.
반드시 잡는다.
아, 연계 보소.
연기 진짜 너무 못해. 라이트 연기 너무 어려워.
아, 진짜 히카루도 연계 진짜 진짜 못하네. <laughs> 히카루야. 어, 앞에 봐주셔도 돼요. 저희 딜러 다 막았어요. 따따.